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홈런 쳐드리고 있는 주식4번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1000% 상승할 미국 UAM 관련 주식 제2의 팔란티어가 될 수 있는 꿈의 항공택시 대장주 TOP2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100만원만 넣어놓고 묻어놔도 충분히 1000만원이 될 수 있는 그런 혁신 기술을 가진 기업이고 세계 최초로 상용화에 거의 근접한 기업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제가 이 미국 주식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또 실시간 종목 추천까지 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 이 진도진의 미장 뿌셔뿌셔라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진도진의 미국 주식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인생 주식 2025년 앞으로 더 대박날 섹터 딱 꼽아드렸죠. 양자컴퓨터, 우주항공, UAM, 드론, AI, 추가로 로봇까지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제가 12월 초부터 시작해갖고 양자컴퓨터 관련주 아이온큐랑 아키퀀텀 추천드려갖고 50%랑 80% 수익 이미 챙겨드렸고, 수익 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거 제가 연말쯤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맛있는 것도 사 드시고 너무 욕심내지 말고 익절해서 일단 돈을 좀 챙기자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땐 더 갈 것이지만 최근에 단기간에 너무 올랐으니까 익절하고 분할매도 분할매수를 잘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양자 컴퓨터뿐만 아니라 우주항공 쪽에도 제가 두 종목 추천드려갖고 지금 한 종목은 85%, 요거는 지금 연말에 64%였는데 1월달 들어서 더 급등해서 85%, 요것 또한 25%, 그리고 UAM 쪽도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UAM 관련주 딱 두 개 여러분들께 요 종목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 지금 바로 공개하자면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종목인데 제가 추천드린 가격대에서 벌써 플러스 한 20% 정도 수익 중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앞으로도 이 UAM 쪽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꿈의 항공택시 2025년 새해엔 현실이 될까라는 기사가 있죠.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라는 에비톨의 등장으로 오랜 꿈이었던 항공택시 시대가 앞으로 활짝 열릴 것이다. 이 에비톨은요, 헬리콥터와 달리 드론과 비슷한 여러 개의 작은 프로펠러를 사용해서 수직으로 이착륙을 할 수 있습니다. 공중에 떠 있으면 로터가 앞으로 기울어져 고정익 항공기처럼 비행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이 미국의 UAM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이 바로 조비 에비에이션이다. 이 회사는 이르면 올 연말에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세계 최초로 eVTOL을 활용한 상업용, 자, 이 상업용이 가장 중요해요. 뭐 기술을 개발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기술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상업을 시작해서 수익을 내는가가 이 주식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 상업화 항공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다. 그리고 중국 이항은요, 관광부문 대상으로 조종사 없이 자율비행하는 무인 eVTOL 시장까지 개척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요, 무려 제2의 팔란티어라고 불리울 만큼 이 능력을 지금 서학개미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서 투자금이 몰리고 있다는데, 일단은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 개발한 이 도심항공이 정확히 어떤 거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만 요 뉴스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좀 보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보자고요.
항공센터의 모습을 드러낸 미국 조비사의 S4 에어택시.
자, 조비 에비에이션의 이 S4 에어택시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 SK텔레콤과 같이 협력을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첫 비행 요 시범을 성공적으로 마친 게 바로 조비 에비에이션의 S4 에어택시입니다. 자, 계속 볼게요.
6개의 프로펠러 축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몸을 풀더니 가뿐히 상공으로 떠오릅니다. 무인 상태로 비상한 기체는 지상의 통합 운용 기술과 소통하며 안정적인 비행을 한 뒤 정확한 위치에 착륙했습니다.
유지하며 이륙하여 고도 1,000피트까지 상강.
도심 항공교통 UAM 상용화를 위해 43개 기업이 10개 컨소시엄으로
자, 뭐 대충 이런 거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분 말고, 자, 이분 SKT 부사장이 하는 말을 봐야 돼요. 지금 상용화에 가장 근접한 기체 조비 에비에이션의 S4를 도입을 해서 한국형 통합 운영 실증 시나리오를 어떻게 보면 세계 최초로 적용해서 실증을 했다는데 지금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바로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 앞으로 이르면 올 연말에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지금 세계 최초로 eVTOL을 활용한 상업용 항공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고, 이게 곧 우리나라로도 들어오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뻗어나갈 수 있다. 그래서 2025년 새해에는 꿈의 항공택시가 현실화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2의 팔란티어 서학개미 투자금 7천억이 몰린 드론주는 바로 조비 에비에이션이다. 자, 올해 주가가 45% 뭐 많이 오른 거라고 할 수 있지만 미국 주식은 사실 요 정도는 오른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영상이 고흥에서 UAM 관련 기업으로 나스닥 상장사인 조비 에비에이션의 에어택시 S4가 이런 식으로 먼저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이 조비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4개의 전기 배터리로 움직이면서 뭐 유인과 그리고 무인 모두 작동이 가능해 이 상용화에 근접한 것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죠. 여러 차례 당연히 실증 비행을 마쳐야 되고 실제 승객을 실어 나르기 시작하면 앞으로 조비 에비에이션의 실적을 폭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같은 기대감에 이 조비 에비에이션의 주가가 여름에 한번 올랐다가 조정받고 그 다음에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어요. 자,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 아직은 뭐 뚜렷한 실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실험실 속 사업에 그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올 여름에 주가가 급등했던 것은 파리 올림픽 덕분이었는데 이때는 상승했다가 아직은 실적이 제대로 나오지 않구나 이런 느낌이 강했기 때문에, 자, 올 7월 달에 2024년 7월 달에 한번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을 거치고 올 연말 11월 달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번 상승은 조금 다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름에 한번 상승했다가 주가는 원상태로 돌아갔다. 별다른 실적이 없었고 UAM이 주목받을 만한 주식시장 이벤트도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 최근에 조비의 주가는 다시 상승하면서 전고점 돌파를 노리고 있다. 자, 조비는 올림픽 전후로는 에어택시 관련해서 주목을 받았고 또 최근에는 이 드론 관련주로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조비의 비행체가 무인 수직 이착륙 기체여서 큰 드론으로 봐도 무방하다. 그래서 드론 관련주 플러스 UAM까지 엮이면서 최근에 다시 부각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요 기사를 제가 조금만 더 보여드리자면, 자, 지금 이 회사의 실제 매출은 미국 방산 소프트웨어 기업인 팔란티어처럼 국방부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막 제2의 팔란티어가 될 거다 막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여러분들 팔란티어는 아마 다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팔란티어가 우리나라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주식수 1인가 뭐 그 정도로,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일봉 차트거든요. 꿈의 차트, 거의 이거 주봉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거의 1년, 2년 동안 그냥 쉬지 않고 올랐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을 내가 여러분들 1년 전에 만약에 이런 바닥에서 알았다? 그러면 사실상 그냥 천운을 만난 겁니다. 천운을. 이렇게 별로 크게 걱정 없이 몇 년, 한 1, 2년 만에 10배가 오를 수 있는 주식을 그냥 들고만 있어도 쭉쭉쭉쭉, 물론 뭐 중간중간 조정은 받겠지만 쭉쭉쭉쭉 상승하면서 별다른 걱정 없이 계속 들고 갈 수 있잖아요. 물론 중간중간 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내가 아래서 사야만 보유할 수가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중간에 들어갔어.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런 자리에서 30달러에서 들어갔는데 사자마자 갑자기 바로 주가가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20달러까지 빠져버렸다. 30달러에 샀는데 20달러까지 빠졌잖아요. 그러면 사자마자 마이너스 50%가 나는데 이거를 어떻게 버티나요? 이 당시에는 공포의 분위기가 극에 달아갖고 뭐 더 올라갈지도 모르잖아요. 더 빠질 거 같고 막 이런 분위기 때문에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여기 아래서 잡아놨으면은 올라갔다가 빠져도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고점에서 잡지 마시고 저점에서 눌러줄 때 기다렸다가 놓치더라도 눌러줄 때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가 오늘 추천드린 이 조비 에비에이션 그리고 아처 에비에이션도 물론 상대적으로 바닥에서 보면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이거는 여러분들, 자, 심지어 조비 에비에이션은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자, 조비 에비에이션은 아직 전고점도 못 뚫었고요. 심지어 역사적인 전고점이 14달러인데 요 구간까지 충분히 뚫어주고 수익을 계속해서 신고가를 갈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재료가 이제부터 시작인 재료잖아요. UAM 거기다가 드론 이런 거는 이제 아직 상용화도 안 됐는데 상용화되고 실제로 매출 찍히고 이러면 얼마나 급등을 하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이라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조비에비에이션 물론 제가 여러분들 추천드리고 나서 지금 한 20% 정도 올라왔어요. 근데 이런 것도 이렇게 눌러주면은 thank you하고 그냥 주워 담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조비 에비에이션을 거의 한 달 전부터 말씀드렸는데 요 8달러 부근에서는 계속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께 수백 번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다가 조비 에비에이션 딱 치면은 제가 언제부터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지 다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건 12월 16일 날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 당시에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게 조비 에비에이션 8달러 이하에서 매수 걸어 놓으라고, UAM 관련주인데 아처 에비에이션이랑 조비 에비에이션이 있다. 근데 지금 현재 21선 지지받고 제가 요날 추천을 드린 건데 쌍바닥 반등 중에 있기 때문에 진입해볼 만하다. 이렇게 눌러줄 때 잡으라고. 그러면 어느 정도 이렇게 눌러주는 거 우리가 충분히 버틸 수 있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볼 수가 있잖아요. 물론 이 종목 제가 아직 팔지 말라고 했습니다. 목표가는 제가 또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전달을 해드릴 건데 아처 에비에이션도 이 똑같은 종목, 똑같은 재료로서 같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요 아처는요, 뭐 도심항공교통보다는 이 방산 기업 쪽이라 이 미국 국방부 이 방산 쪽에 조금 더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힘이 좋아요. 힘이 좋고 잘 조정도 그렇게 크게 주지 않아서 매수 타점을 지금은 못 잡았는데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21선 근접해 볼 때 매수 타점은 또 잡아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본다면 정말 1년, 2년, 3년만 들고 있어도 실질적으로 10배 이상까지도 급등할 만한 그런 혁신 기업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당장 올라와 있는 종목을 너무 급하게 살 필요는 없다라는 걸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래서 최근 조비 에비에이션과 아처 에비에이션의 기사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최근에 이 조비가요, 콜옵션이 폭발하면서 1억 달러 계약에 날개를 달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조비도 당연히 도심항공교통 UAM도 가지만 미국 국방부와도 지금 애질리티 프라임이라는 프로그램 계약으로 이 파트너십 체결까지 했습니다. 국방부와도 연결이 되면서 실제로 매출도 지금 내고 있고요. 자, 일각에서는요, 조비 에비에이션의 valuation이 여전히 높다는 평가가 있지만 델타 에어라인, 뭐 도요타 같은 주요 기업과 전략적 제휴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뒷받침하기 때문에 저는 성장 가능성이 지금 이제 막 시작이라고 생각하고요. 거기다가 최근에 중국 드론 규제를 검토하잖아요. 그러면 이 조비 에비에이션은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자국 내 회사이기 때문에 반사이익을 당연히 얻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급등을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아처 에비에이션도 지금 뭐 CEO 자사주 매입에 군사 계약까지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탄탄한 재무 상태 그리고 신규 재료시설 설립 역시 주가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서 앞으로 2025년에 이 아처 에비에이션도 충분히 조비랑 같이 날개를 달면서 급등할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종목은요, UAM 쪽 그리고 드론 쪽에서 같이 움직이는데 사실상 이제 시작하고 아직 상용화가 시작도 안 했고 이제부터 돈 벌 길이 열려 있는데 이런 걸 굳이 여기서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직 이 전고점도 못 갔잖아요. 요거 넘어가서 그 다음에 월봉 14달러도 넘어가서 신고가 쭉쭉쭉쭉 갔을 때 우리가 그때부터 분할 매도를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면 되지, 지금 굳이 이런 자리에서는 뭐 매도할 이유가 없고 조정받으면은 오히려 또 thank you하고 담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타점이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우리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있는 이 미장 뿌셔뿌셔 방에서는 이 매수 가능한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지금 현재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전부 다 수익 중이에요. 전부 다. 자, 딱 한 종목 빼고, 딱 한 종목 빼고 나머지는 엄청난 수익 중인데 여러분들 25%, 뭐 70%, 69%, 85%, 40%이 정도로 수익 중이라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매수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만 알려드리고, 또 기존의 종목들이 좀 조정받았을 때 아, 요 정도에선 사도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인생 역전 주식 추천 받아갖고 같이 좀 수익을 크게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도진의 미장 뿌셔뿌셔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서 어떤 식으로 추천드리냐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 실제 계좌를 이렇게 당당하게 까놓고 방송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뭐 리게티 컴퓨팅 같은 거는 11월 달 초에 1.5달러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지금 거의 20달러까지 18달러까지 상승을 했잖아요. 자, 수익률이 1000% ten bagger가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크게 수익 내고 있는 종목들을 실제로 들고 있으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살만한 종목들, 저도 조비 에비에이션을 지금 8달러 부근에서 제가 8달러 이하에서 사라고 했으니까 저도 7.99 여러분들께 사라고 했을 때 저도 산 거예요. 그리고선 지금 거의 한 20% 정도 수익 중이고, 여러분들께 제가 아이온큐 사라고 했을 때 저도 같이 사갖고 여러분들은 70% 수익이지만 저는 오히려 좀 2% 손해인, 2% 덜 수익인 여러분들보다 늦게 샀다는 거죠. 뭐 그래서 제가 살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제가 자랑하려고 이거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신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제 계좌를 까놓고 방송을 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이 진도진의 미장 뿌셔뿌셔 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우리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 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들어와서 같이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장 뿌셔뿌셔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국 주식이 처음이어서 잘 모른다 하더라도요, 제가 여기 들어오시면 이 네이버 카페를 올려놨어요. 자, 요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 요거 클릭해 보시라고 했죠. 요거를 딱 클릭해 보시면 요렇게 자, 미국 시장이 언제 열리는지, 그 다음에 제가 네이버 카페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 딱 들어가시면은요, 자, 요렇게 나올 거예요. 제가 만든 카페고 진도진 매니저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은 뭐 미국 주식 가이드라고 해서 뭐 카카오뱅크로 미국 주식 시작하는 방법, 영웅문으로 시작하는 방법, 토스로 시작하는 방법, 그리고 자, 세금 가이드 뭐 이런 거 여러분들께 필요한 자료를 다 올려놨으니까 요거 클릭해서 이거 잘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주식하는 방법 익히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 주식은 뭐 밤에 하는 거라서 못 따라할까봐 걱정된다. 제가 6시 프리장 때부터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요것도 제가 올려드린 시간이 오후 6시 17분이잖아요. 걸어두시고 그냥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다음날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수 있게끔 제가 다 생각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진짜 수익이 날까? 여러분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한 달 먼저 시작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인증을 해주고 계신데요. 자, 여기 자, 진 대표님이 미장 시작하기 전에 다른 유튜버가 추천한 주식 샀다가 국장도 손실 보고 미장도 손실을 봤는데, 자, 진 대표님 미장 시작한다는 소리에 냉큼 참여해서 매일 아침 미장이 올랐다는 소리에 국장에서는 못 느껴봤던 기쁨을 하루하루 느끼고 있습니다. 꼬인 계좌를 잘 풀어가고 있고, 진 대표님 영상들 빠짐없이 들으면서 돈이 되는 정보를 얻고 계좌를 또 참고하면서 이런 거 샀더니 200%, 160%가 넘는 수익률도 보고 있고, 지금 이분이 수익 인증해 주신 거 보세요.
예수금, 내가 얼마나 투자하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지금부터 이런 올바른 습관을 만들어내고 이런 세상이 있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아는 게. 그러면서 지금 이분도 보시면은요, 130만 원으로 시작해갖고 400%, 300%, 300%, 48%, 15% 이렇게 수익을 내서 500만 원 정도 벌었다고만 남겨주시고 있고, 왜 이제야 진 대표님의 미장 뿌셔뿌셔를 알게 됐는지 늦게나마 알고 들어왔지만 며칠 만에 국장으로 손실본 계좌가 다 복구가 되었다고 이렇게 많은 수익을 낸 거 여러분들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이분도 지금 보시면 자, 11월 달부터 시작해서 진 대표님 추천주 포함해서 100% 9,500만 원 벌고 있고, 또 아들, 딸 계좌까지 2,600만 원 수익 중이라고 언급하신 퀀텀도 막 들어가갖고 새벽에 기절할 뻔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고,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국장으로 손실 본 거 제가 미국장으로 복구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온통 다 빨갛잖아요. 온통 다. 제가 추천드린 것도 6종목 중에 한 종목 빼고 전부 다 수익인데 그냥 막 10% 20%가 아니라 70% 80% 이렇게 수익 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올 거고 계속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 지금 진 대표님 영상 눈여겨보다가 해외 주식 시작한다고 했을 때 고민하다가 3주 늦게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늦게 시작한 게 후회된다. 지금 수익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런 수익을 내고 있지만 일찍 들어가신 분들이 너무 부럽다고 여러분들. 누군가는요, 제 계좌를 보면서 제가 11월 달부터 시작했다 그랬죠. 누군가는요, 12월 달에 오신 분들은 11월 달에 나도 이때부터 시작을 할 걸, 이런 후회를 할 거고요. 1월 달에 들어오신 분들은 12월 달에 들어오신 분들을 보면서 아, 너무 늦게 시작했다, 이때라도 할 걸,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 2월 달, 3월 달, 4월 달에 오신 분들은 어떻겠습니까? 1월 달에 오신 분들을 보고 아, 나 그때라도 진도진이 1월 달도 안 늦었다라고 했을 때 그때라도 할 걸, 이렇게 아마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저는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제가 매수 가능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진도진의 미장부수기방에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5793-5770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미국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이 미장부수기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 같은 걸 알려드릴 거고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익이 난 거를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주식도 좀 배우고 미국 주식도 배워보면서 올바른 매매 습관도 남기고 또 대박 수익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국 두 글자 적어서 자, 제 번호 010-5793-5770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지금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한 달에 딱 10만원, 또 3개월 하면 5만원 할인해서 25만원, 6개월 하면 또 10만원 할인해서 50만원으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요것도 계속해서 가격 인상 예정이니까 빨리 오실수록 들어오실수록 이득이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녁 6시 프리장부터 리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요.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로 종목 추천 및 매수가 목표가 정확한 가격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앞으로 2025년 이제 트럼프 2기 개막에 맞춰서 성장 가능성 높은 중소형 혁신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릴 테니까 함께하고 싶다면 자체 번호 010-5793-5770번으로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